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정원우 기자, 최근 뷰티 업계의 이슈들을 모았다. 쿠팡 뷰티 서비스 알럭스 김고은과 함께한 글로벌 캠페인 공개 럭셔리 뷰티 서비스 알럭스, 아, 럭스가 첫 앰배서더로 김고은을 발탁하고 backslash New Rule. New Luxury backslash 광고 영상 공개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럭셔리 뷰티 시장 공략에 나선다고 칠 일 밝혔다. 알럭스는 글로벌 인지도가 높은 스타 모델을 기용해 범대중적 인지도 강화와 정체성 확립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다. 알럭스의 럭셔리 이미지에 부합하는 김고은은 지난해 청룡영화상과 백상예술대상 등에서 여우주연상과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 김고은만의 럭셔리 무드를 앞세운 이번 광고 캠페인으로 럭셔리 뷰티 시장 내 알럭스의 존재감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광고 캠페인은 알럭스만의 차별화된 세 가지 아이덴티티, Fast, Curated, Anywhere를 담아 알럭스를 통해 정품 럭셔리 뷰티 제품을 어디서나 빠른 배송으로 받아볼 수 있다는 스토리를 옴니버스 형식의 감각적인 영상으로 풀어냈다. 광고는 칠 일부터 서울 시내 주요 랜드마크의 오 개 광고 매체와 다양한 온라인 채널을 통해 만나볼 수 있다. 광고 속 김고은은 자신만의 originality와 감각적인 스타일로 새로운 트렌드를 창조하는 현대 여성의 강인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여지없이 드러냈다. 실제로 김고은이 앰배서더로 선정된 데는 몰입도 높은 연기력으로 폭넓은 인지도와 호감도를 쌓아온 김고은의 대체 불가한 매력이 크게 작용했다는 것이 브랜드 측 설명이다. 한편 알럭스는 쿠팡이 지난해 하반기에 선보인 럭셔리 뷰티 서비스로 전용 앱과 럭셔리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한 고품질 콘텐츠를 통해 럭셔리 쇼핑 경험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케어놀로지 리턴 퍼펙트 안티에이징 언더 아이 패치 출시. 코스메슈티컬 브랜드 케어놀로지, 케어놀로지 구십오가 일곱 가지 눈가 aging에 맞서 생기와 입체 볼륨에 도움을 주는 리턴 퍼펙트 안티에이징 언더 아이 패치를 칠 일 내놨다. 케어놀로지 대표 피부과 전문의 이미석 원장은 눈가에는 가급적 아이 전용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며 다크서클이 심한 경우 연어에서 얻은 피디알엔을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조언한다.
피부 중 가장 얇고 환성과 피지선이 적어 aging이 가장 빨리 시작되는 눈가 피부에는 다양한 고민이 생기기 쉽다. 신제품 케어놀로지 리턴 퍼펙트 안티에이징 언더 아이 패치는 흡수력을 높인 저분자 피디알엔 콤플렉스가 고함량 함유돼 꺼지고 느슨해진 눈가 피부의 팽팽한 리프팅을 돕는다. 또 인체 구조 유사 콜라겐과 특허받은 눈꼬리 주름 특화 엘라스틴 등 유효 성분이 예민한 눈가에 자극 없이 녹아들어 눈가 주름과 탄력을 집중적으로 케어한다. 뿐만 아니라 단백질과 콜라겐의 합성을 촉진하는 펩타이드 성분이 눈가 윤곽을 살리고 나이아신 아마이드와 글루타치온을 최적의 배합으로 굳혀 핵심 성분이 흡수돼 패치가 투명해질수록 눈가를 환하게 밝혀준다. 브랜드 관계자는 하루 이만 번 이상 눈을 깜빡이고 눈 밑 피부 아래 림프관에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 다른 부위보다 빠르게 칙칙해지고 주름이 생기는 눈가에는 특화된 안티에이징 제품 사용을 추천한다며 유효 성분의 흡수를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신소재 melting 패치로 속부터 차오르는 눈가 aging을 경험해보길 바란다고 전했다.